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정말 여러 갈래로 얽힌 정보들을 좀 함께 자세히 들여다보는 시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한쪽에서는 뭐 미국 연준, FOMC 금리 결정이 영향을 줄 만한 지정학적 긴장, 또 경제 지표 이런 것들이 좀 부딪히고 있고요.
그렇죠.
다른 한편에서는 또 전혀 예상치 못한 분야에서 어마어마한 성장이 나타나고 있거든요.
네, 맞아요. 이게 참 흥미로운 지점인데 그 트럼프 전 대통령 시절 관세 문제하고 또 최근 중동 불안 같은 게 미국 경제에 좀 부담을 주고 있잖아요.
네네.
그래서 이제 연준이 어떻게 대응할 거냐 이런 문제가 하나 있고 동시에 또 중국 바이오 산업은 왜 이렇게 뜨거운 건지 오늘 제공해 주신 자료들 바탕으로 그 핵심만 딱 뽑아서 명쾌하게 정리해 드리는 게 저희 목표입니다.
좋습니다. 그럼 먼저 그 세계 경제 불안 요인부터 좀 짚어보죠. 트럼프 관세 문제에다가 어, 중동발 유가 급등 가능성까지 이게 복합적인 공급 충격이다 이런 우려가 나온다는 분석인데요.
네.
이러다가 진짜 경기 침체 속에 물가만 오르는 그 스태그플레이션 가능성도 나오는 거 아니냐 이런 목소리도 있고요. 실제로 좀 어떻게 보시나요?
네, 뭐 이론적으로는 충분히 우려할 만한 시나리오죠. 왜냐면 경기 둔화랑 물가 상승이 같이 오면 이게 정책 대응이 아주 까다로워지거든요.
그렇죠.
근데 이제 주목할 점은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지난 오월 발언 같은 걸 보면 일회성 물가 압력이 이게 지속적인 인플레이션으로 번지는 걸 막겠다. 뭐 이런 식으로 좀 강하게 얘기했어요.
아, 네.
그러니까 섣부른 금리 인하는 없을 거다. 이걸 분명히 한 거죠. 어떻게 보면 단기적인 경기 둔화 가능성보다는 인플레이션 고착화, 이걸 더 경계하겠다. 이런 신호로 읽힙니다. 꽤 매파적인 거죠.
음, 물가 안정이 최우선이다 이런 확고한 의지군요. 그러면 이번 주 십팔 일에 나올 FOMC 경제전망역 SEP 이게 정말 중요해지겠네요.
맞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육 년 전망치를 좀 주목해야 한다고요?
바로 그겁니다. 그 SEP, 특히 이천이십육 년 사 분기 전망치를 어떻게 수정하느냐가 핵심이에요. 최근에 뭐 관세 인상이나 유가 불안 요인 이런 것들이 좀 반영될 텐데요.
네.
만약에 연준이 이천이십육 년 말 실업률 전망치보다 인플레이션 전망치를 또 높게 잡는다. 그러면 금리 인하 시점이 뭐 더 늦춰지거나 폭이 줄어들거나 할 수 있겠죠.
그렇군요.
반대로 실업률 전망을 더 높인다. 그러면 기존의 금리 인하 경로를 유지하거나 오히려 강화할 수도 있고요. 그래서 뭐 올해 인하 횟수가 좀 줄어들더라도 내년 전망이 좀 안정적으로 나오면 시장 충격은 생각보다 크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결국 연준의 결정에도 이 중동 상황과 유가가 상당히 큰 변수라는 거군요.
그렇죠. 아주 중요하죠.
최근에 이스라엘이 이란의 가스 시설을 타격했다 이런 소식도 있었잖아요.
네, 맞아요. 그게 긴장을 좀 고조시키는 사건이었는데, 근데 뭐 다행히 그게 이란 내수용 시설이어서 국제유가에 직접적인 영향은 좀 제한적이었습니다.
아, 다행이네요.
근데 전문가들 의견도 약간 갈려요. 에너지 에스펙스 같은 곳은 이런 긴장 고조 사이클 자체를 좀 우려하는데 반다 인사이트 같은 곳은 이란이 호르무즈 해협을 봉쇄할 가능성은 낮다 이렇게 보거든요.
왜죠?
그게 뭐 자기들한테도 손해고 또 최대 고객인 중국을 등지게 되는 거니까요.
그러니까 뭐 전면전 같은 진짜 극단적인 상황만 아니면 유가가 계속 치솟기는 좀 어렵지 않냐 이런 분석입니다.
아하, 트럼프 전 대통령 관련 소식도 좀 흥미롭네요. 로이터 보도를 보니까 트럼프가 이스라엘의 그 하메네이 암살 계획을 거부했다는데 네타냐후 총리는 또 부인했고 오히려 트럼프는 뭐 이란과의 평화 협상 가능성을 언급하면서 푸틴 대통령하고 중재 논의까지 했다 이렇게 밝혔다고요.
네, 그 내용이 있었죠.
정말 정치적 변수가 복잡하게 얽혀 있네요.
맞습니다. 참 복잡한데 근데 이런 거시경제 상황과는 정말 대조적으로 아시아에서는 중국 바이오 산업이 아주 그냥 유례없는 호황을 누리고 있습니다.
아, 중국 바이오요?
네, 홍콩 항생 바이오테크 지수가 연초 대비해서 육십 퍼센트 넘게 급등했어요.
육십 퍼센트 이상이요. 와, 정말 놀라운데요? 이런 열풍의 배경은 뭔가요, 그럼?
이게 결정적으로 수조 원대에 달하는 그 초대형 기술 이전 계약들이 연달아 터졌어요.
아, 계약이요?
네, 예를 들어 화이자가 중국 삼에스바이오라는 회사 신약 후보 물질에 십이억 오천만 달러, 우리 돈으로 뭐 일조가 훌쩍 넘는 거죠.
와.
그리고 비엠에스는 독일 바이오엔텍을 통해서 중국 바이오테스 기술을 최대 십일억 오천만 달러에 도입하기로 했고요. 이런 엄청난 빅딜 소식이 나오니까 투자 심리가 그냥 폭발한 겁니다.
아이피오 시장도 뜨겁고 엠앤에이도 활발하다고 들었어요. 듀얼리티 바이오테라퓨틱스 같은 기업은 상장하고 주가가 거의 뭐 세 배 뛰었다고요?
그렇습니다. 듀얼리티가 백팔십구 퍼센트, 장수 헝루이 제약도 삼십일 퍼센트 급등했고요. 삼에스바이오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무려 이백팔십삼 퍼센트, 레메젠이라는 회사도 이백칠십 퍼센트나 올랐습니다.
이야.
일 분기 중국 관련 바이오 딜 규모만 봐도 작년 같은 기간보다 두 배 늘어서 삼백육십구억 달러. 이게 전 세계 딜 총액의 절반이 넘어요.
세상에, 절반 이상이요?
네. 그래서 시장에서는 이걸 두고 중국 바이오가 이제 파괴적인 혁신 세력으로 부상했다. 심지어 중국 바이오의 딥시크 모먼트가 왔다. 뭐 이런 평가까지 나와요.
딥시크 모먼트요. 그게 정확히 어떤 의미로 쓰이는 건가요?
뭐랄까 단순히 기술력이 좋아졌다 이걸 넘어서서요. 이제 중국 바이오가 기초연구 단계부터 세계 시장의 판도를 바꿀 만한 그런 잠재력을 가진 소위 게임 체인저로 부상했다. 이런 인식을 반영하는 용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단순 생산 기지가 아니라 이제 혁신 허브로 진화하고 있다 이런 거군요.
정확합니다. 핵심 알앤디 허브로 진화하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흥미로운 분석 중 하나는 미중 갈등 때문에 오히려 해외에 있던 인재들이 중국으로 돌아오면서 알앤디 역량이 더 강화됐다는 시각도 있어요.
어, 그건 좀 역설적이네요.
그렇죠. 제프리스 같은 투자은행은 미국의 관세 영향도 좀 제한적일 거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물론 뭐 단기 급등에 대한 경계감이라든지 일부 계약은 좀 일회성 아니냐 이런 신중론도 있긴 합니다.
그렇군요. 아, 정말 이 거시경제의 불확실성, 지정학적 위험 이런 것 속에서도 특정 산업 분야에서는 이렇게 강력한 혁신과 성장이 나타나고 있다는 점이 매우 흥미롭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이렇게 좀 상반된 두 가지 중요한 흐름을 짚어봤습니다. 한편에서는 연준이 인플레이션과 지정학적 리스크 사이에서 어려운 줄타기를 하고 있고, 다른 한편에서는 중국 바이오처럼 새로운 성장 엔진이 아주 강력하게 작동하고 있다는 거죠.
네. 오늘 살펴본 이 거시경제의 불안정성, 그리고 특정 산업의 혁신적인 성장, 이 두 가지 힘이 앞으로 서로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면서 당신이 마주할 경제 환경을 또 어떻게 만들어갈까요? 한 번쯤 깊이 생각해 보실 만한 질문인 것 같습니다. 다음에도 흥미로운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